와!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평소랑 다르게 이렇게 안경을 써봤어요. 이유는 그냥 귀여워 보이고 싶어서요. 사실 이거 도수 없어요. 오늘 제가 이렇게 카메라를 켠 이유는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임신을 하면 몸에 어떤 변화가 일어나는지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막달을 기준으로 제 몸에 생긴 다이나믹하고 와일드한 <laughs> 변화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미디어에서 보면은 막 임신하면은 <laughs>
아름다운 아기와 나. 임신은 아름답다, 숭고하다.
이렇게 뭐 둥그스름하게 표현하는 경우가 꽤 있잖아요. 물론 저는 사람이 생명을 잉태한다는 게 신비롭고 아름다운 일인 거는 당연한 거지만, 하지만 그 안에 와일드하고 거친 변화들에 대해서는 약간 축소시킨 느낌이 있어서 제가 자세하게 알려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카메라를 켰어요. 참고로 저의 몸 상태를 기준으로 말씀드리는 거기 때문에 어떤 분들은 저 같은 증상이 없을 수도 있어요. 첫 번째! 여기저기에 착색되는 현상이 일어난다는 거예요. 제 몸에서는 정말 여기 눈에 띄게 까매졌다 싶은 부분이 여러 군데가 있는데, 목주름, 여기 쇄골에서 여기 넘어가는 이 부분 마치 무슨 떼낀 것처럼 여기도 까매지고요. 이미 새까만 브라우니처럼 변한 저의 겨드랑스. 저 임신하기 전에 라방으로 수영복 입고 염색하는 라방 했었잖아요. 그때는 제 겨가 하얘가지고 막 사람들이 해쭈님 겨 관리 어떻게 하시냐고 막 물어볼 정도였는데 지금은 이렇게 됐습니다. <laughs> 이거 어떡하면 좋아. 사타구니 엉덩이 밑에 착색됐습니다. 그리고 유두와 유륜이 굉장히 커집니다. 여러분들이 상상하는 그 이상으로 커져요. 그리고 진짜 신기한 거, 저는 임신 중기부터 젖이 나오기 시작했어요. 유즙이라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살짝 탁한 이슬 느낌의 물이 저의 꼭지스에서 조금씩 조금씩 나와서 그게 굳어요. 그 다음 부유방이 생깁니다. 저 유방 있잖아요. 그 유방 옆에 겨드랑이와 그 사이쯤에 유선이 발달하면서 거기에도 유두 같은 게 생기는 거예요. 따지고 보면 저는 유두가 4개인 셈이죠, 지금. <laughs> 유두가 4개! 두 번째 몸의 변화.
몸 여기저기서 냄새가 난다.
초기 때는 잘 몰랐는데 한 중기 돼서부터 정말 깜짝 놀란 게 겨드랑이에서 쉰내 비슷한 불쾌한 냄새가 나기 시작하는 거예요. 저 원래 땀 나도 암내가 난 적이 없는 그런 사람이거든요. 그만큼 저는 겨드랑이에 대해서는
나는 겨드랑이 냄새 안 나는데 <laughs> 견해 나는 애들
더러워 불쌍해 말하면서 <laughs> 기만하고 경솔한 생각을 하면서 살았던 제가 견해 폭발 인간이 되었습니다. 역시 사람은 마음을 착하게 먹고 살아야 돼요. 샤워를 깨끗하게 하고 나오고 한 5분만 지나도 나요. 이렇게 이렇게 하고 맡으면 하고 되게 괴로워하는데 저만의 견해에 살짝 중독된 상태랄까? <laughs> 그리고 배에 이렇게 일자로 쫙 임신선이 생깁니다. 급작스럽게 배가 커지니까 당연히 살이 트겠죠? 그래서 살이 보라색으로 이렇게 쫙 하고 틉니다. 아무리 보습 오일과 보습 크림을 막 진짜 덧바르고 막 난리를 쳐도 살은 틉니다. 하지만 이것 또한 살이 아예 안 트시는 분들이 있어요. 신기하더라고요. 이것도 사바사라는 게. 여튼 저는 보시는 것과 같이 많이 텄습니다. 그 다음 변화. 배에 털이 나요. 배가 점점 볼록 나오기 시작하면서 배를 보는 일이 많아졌잖아요. 근데 어느 순간 보니까 배털이 이렇게 나 있는 거예요. 그 다음 변화. 질 분비물이 정말 많아집니다. 옛날에도 항상 hydrated 했죠. <laughs> 질 분비물이 더 많아져가지고 정말 하루에 팬티 라이너를 여러 번 갈아줘야 해요. 또한 뱃속에 있는 위장이나 내장들을 아기가 커지면서 걔네들을 다 밀어내는 거죠, 위로. 그러니까 또 울렁거려요. 음식 소화가 안 돼서 소화 불량으로 계속 고생하고요. 그리고 옆으로 누워서 자야 돼요. 이거는 저는 임신 중기부터 항상 옆으로 누워 잤습니다. 그때부터 배가 저는 무거워가지고 옆으로 자도 물론 숨은 되게 막혀요. 근데 일자로 자면은 태아한테도 안 좋고 산모한테도 안 좋대요. 내가 일자로 누워 자고 싶어도 숨이 막혀서 어차피 못 자. 옆으로 누워서 잘 때도 다리 사이에다가 항상 베개를 껴놓고 자야 돼. 안 그러면은 모든 무게가 이제 그 중력의 영향을 받아서 이 침대로 쫙 쏠립니다. 그렇게 되면은 골반도 너무 아프고 이 몸에 실리는 무게가 굉장히 무겁게 느껴져요. 그래서 무조건 받침을 해놓고 자야지 내가 좀 살 것 같아요. 물론 그래도 불편하긴 합니다. 네. 일단 철분제 먹기 시작하면서 변비가 옵니다. 자, 그리고 애기가 커지면서 방광을 많이 누르니까 화장실을 정말 자주 가요. 이런 음료수 같은 거 진짜 한 모금만 마셔도 한 5분 뒤에 화장실 가서 하고 일 봐야 돼. 근데 문제는 소변도 그렇고 대변도 그렇고 진짜 찔끔 이렇게 나와요. 굉장히 막 방광이 꽉 찬 느낌이라서 화장실을 딱 갔는데 막상 앉아서 이제 소변을 보려고 하면은 진짜 쪼라락 쪼라락 쪼락 이렇게 나오니까 킹 받더라고요. And 잇몸이 약해져요. 그래서 이를 닦다가 잇몸에서 피나는 경우가 생각보다 자주 있어요. 그리고 손발 붓습니다. 제가 원래 한 번도 살면서 제 손과 발이 두껍다고 생각을 해본 적이 없어요. 근데 한 중기쯤부터 그냥 무조건 붓습니다. 그냥 부어요. 반지 같은 거 다 빼놓으세요. 안 그러면은 고생합니다. 발이 진짜 띵띵 부어요. 게다가 발바닥도 부으니까 이게 걸어다닐 때도 발바닥이 아플 때가 있더라고요. 어느 날 임신 한 중기 지나서 한 27주쯤부터 원래 신던 신발들이 꽉 끼는 거예요. 제가 원래 245를 신거든요. 지금은 거의 한 255에서 260짜리로 좀 굉장히 널널한 신발을 신고 다닙니다. 임당 있으신 분들은 이제 더 심하게 붓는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임당 테스트를 지금 몇 번을 했는데 다행히도 임당은 없다고 나왔어요. 하지만 그래도 붓습니다. 예. 그 다음 변화, 꼬리뼈 통증, 밑 빠지는 듯한 잼지 통증, 치골뼈라고 해야 될까요? 엉덩이뼈? 거기도 너무 아프고요. 특히 아침에 자고 일어날 때 엉덩이 밑에 있는 뼈가 아파요. 그래서 조심해서 일어나야 돼. 일어날 때도 에구구 에구구 이러면서 일어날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이제 33주 되면서 새롭게 시작된 변화 중에 하나는 손가락 마디마디랑 손목이랑 그리고 발가락 마디 뼈도 되게 아파요. 근데 이거는 참고로 애기 낳고 나면은 더 심해진다고 하더라고요. 그 다음 변화, 저는 비염이 살짝 생겼습니다. 간혹가다 이렇게 임신하면 비염 생긴 분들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게 저였어요.
근데 코맹맹이 소리 나서 약간 귀여운 것 같아.
그리고 이 하체에 쥐가 자주 납니다. 이게 종아리 쥐뿐만이 아니라 이 엉덩이 옆에 있는 이 골반에서 허벅지 내려오는 쪽, 이쪽에도 쥐가 날 때가 있어요. 그럼 정말 미치겠습니다. 쥐가 났을 때 바로 이 풀어주는 방법을 미리 숙지해두지 않으면 고생해요.
자, 지금까지는 몸의 변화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다면 이번에는 마인드, 멘탈과 감정도 변화가 좀 있는데요. 저는 사실 임신한 동안에 크게 우울하다거나 감정의 변화가 있지는 않았어요. 대신 간혹 가다가 아무 이유 없이 기분이 진짜 나빠져요. 엄청 다운되고 갑자기 너무 기분이 더러워지거든요. 바로 그냥 눈을 감고 심호흡을 쉽니다. 이렇게 한 1, 2분 정도 심호흡 쉬고 눈 감고 있으면은 다시 싹 괜찮아져서 회복이 되더라고요. 갑자기 혼자서 분위기 잡고 막 눈 감고 이러고 있으면 쁘큐보이가 왔구나, 호르몬의 농간이 잠깐 왔구나 해서 쁘큐보이도 저를 가만히 내버려줍니다. 그 시간이 지나고 나면 다시 언제 그랬냐는 듯 행복해집니다. 지금까지 제 몸에 생긴 신기한 변화에 대해서 나눠봤는데요. 임신을 하신 분들이라면 좀 공감이 됐으면 좋겠고, 임신을 계획 중이거나 언젠가 내가 아기를 가져볼까 하시는 분들은 알아두시면 그래도 마음의 준비가 어느 정도 될 것 같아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 Bye girls! 근데 너무 뒷모습밖에 안 보이지 않을까? 여기서 달려와서 해봐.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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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야! 고마워. 됐어. 됐어.